키워드 브리핑 오늘은 문화예술 소식 알아봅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어린이와 가족 모두를 위한 축제 하우펀을 열었습니다. 이번에 개최된 하우펀은 함께 꿈꾸는 초록빛 세상이라는 환경 주제 아래서 체험과 공연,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골판지 박스로 조성된 굿이 눈길을 끄는데요. 학습 교재를 수납했던 박스를 재활용해 미로게임 프로그램을 만들고 나머지는 축제 안내판으로 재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번 축제는 오는 팔 일까지 운영하니까요. 이번 주말 아이들과 함께 가보시길 바랍니다. 반려인들에게 반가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목포시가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목포시가 오는 칠 일 삼학도 공원 일대에서 반려견 페스티벌을 엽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성숙한 반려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반려견과 함께 꽃길 걷기, 반려견 사회화 교실, 이미용 교실, 달리기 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신청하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요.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면 이번 페스티벌에서 특별한 추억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단돈 만 구천 원으로 하루 만에 한 도시를 여행할 수 있다면 정말 알차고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광주 동구가 대구 지역 관광객을 대상으로 동구만의 특색 있는 문화관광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달빛 시티투어는 광주 동구와 대구 간 관광교류 프로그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행사가 올해 재개된 건데요. 대구 시민이 광주를 찾아 증심사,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동명동 카페거리 등 주요 관광지를 둘러봅니다. 오는 칠 일부터 앞으로 매달 첫 번째 토요일에 운영될 예정이고요. 삼성 여행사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로 신간도서 소개해드립니다. 인기 저자 두 명의 도서를 모아봤는데요. 작별 인사와 꿈은 없고요. 그냥 성공하고 싶습니다입니다. 김영하 작가가 살인자의 기억법 이후 구 년 만에 장편소설로 돌아왔습니다. 작별 인사는 유명기업 연구원인 아버지와 평화롭게 살던 소년이 새로운 세계를 마주하면서 삶에 대한 의미를 묻는 이야기입니다. 꿈은 없고요. 그냥 성공하고 싶습니다는 숨듣명, 컴눈명 등으로 인기를 얻은 유튜브 채널 문명특급의 홍민지 피디가 쓴 책인데요. 사회에서 고군분투한 기록을 가감없이 써냈습니다. 꿈을 위해 달리기보다는 생존에 성공하고 싶다는 솔직한 마음을 담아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브리핑이었습니다.